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안녕하세요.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입니다. 오늘 제가 타고 있는 차량 굉장히 독특한 차량입니다. 애스턴 마틴의 DBX707. 애스턴 마틴, 요거는 람보르기니나 페라리와 비슷한 고성능 차를 만드는 영국 브랜드인데요. 특별히 시승하기 어려운 차를 제가 대차를 받았습니다. 반나절 정도의 짧은 시승인데요. 이 차에 대한 간략한 특징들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많은 내용들을 다루고 싶었습니다만 오늘 비도 오고 있고, 그리고 이 차량 시승 조건이 매우 까다롭습니다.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저도 가볍게 다루려고 합니다. 하지만 절대 가벼운 차 아닙니다. 왜냐하면 일단 가격이 3억 1,700만원, 일단 차량이 3억대입니다. 이건 람보르기니 우루스 퍼포만테와 비슷한 가격대라고 보시면 돼요. 이 차량에는 4리터 V6 twin turbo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이를 통해 최고 출력 697마력, 최대 토크 91.8kgm의 힘이 발휘됩니다. 최고 속도도 상당해요. 계기판에 330km까지 표시가 되어 있지만 국내에서 이런 속도를 내볼 수 있는 곳이 없죠. 서킷에서도 이 정도 속도 내기 쉽지 않습니다. 실제로 서킷을 타보시면 직선주로에서도 200km 이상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이런 차는 사실 독일 아우토반의 무제한 구간에서 달려볼 만한데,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아테온 R라인으로 210km까지 운전을 해봤는데 독일 아우토반 정도라면 이 차로 300km까지 잠시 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살짝만 밟아도 가속력이 좋아서 운전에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 차량의 가속력을 확인해 보면요, 정지에서 시속 100km에 이르는데 3.3초. 원래는 제가 한적한 도로에서 소위 말하는 제로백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살짝 내리고 있어서 노면 상태가 썩 좋지 않습니다. 최대한 안전하게 운전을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로백 테스트는 안 할 거고 중간에 차량 통행이 적은 데서 순간적인 가속 성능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SUV 차량인데요. 크기도 꽤 커요. 대형 SUV로 분류가 되고요. 차량 크기를 살펴보면 전장은 5040mm, 전폭은 1995mm, 전고는 1680mm. 전고는 SUV치고는 아주 높지는 않은데요. 최근에 유행하는 크로스오버 형태도 아니에요. 완전한 SUV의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축거 휠베이스는 3060mm, 꽤 넓죠. 공차 중량도 무거운데요. 2245kg에 달합니다.
이상으로 이 차의 주요 제원을 살펴봤습니다. 지금 현재 올림픽 도로를 달리고 있는데요. 정체 구간이기도 하고요. 도로 공사가 많은 지역을 통과하고 있다 보니까 지면에서 올라오는 충격들을 바로바로 경험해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고급 차량, 럭셔리카 하면 승차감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퍼포먼스 차량이라는 점도 염두하셔야 돼요. 이 얘기는 어떤 의미냐면 이 차량의 서스펜션 설정 빠르게 걸러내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충격을 뭉개기보다는 정직하게 탁탁탁 받아서 바로바로 처리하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지면에서 올라오는 요철들 바로바로 전달해 줍니다. 통통통통 통통통 이렇게 전달을 해주고요. 고속주행 시 충격이 크게 왔을 때는 퉁 하고 한 번에 처리하고 끝이에요. 이 차의 모든 설정들, 서스펜션, 알로이 휠, 타이어 이런 모든 부분들이 이런 형태에 맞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랑말랑한 차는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람보르기니 같은 슈퍼카들 최근에는 좀 달라지고 있지만 실내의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꽤 독특하죠. 물론 최근에는 보편적인 디자인으로 달라지고 있긴 합니다. 쉽게 말하면 유행을 따라가는 건데요. 이 차량은 애스턴 마틴의 밴티지 그리고 최근에 DB11의 중간 정도의 인터페이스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다소 불편한 버튼식 변속기가 센터페시아 위쪽 대시보드에 설치되어 있고 방향지시등 column과 와이퍼 column이 공용으로 사용되는 등 일반적이지 않은 인터페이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차를 탔을 때 다소 <laughs> 당황을 했는데 자기 차라면 익숙해질 부분이니까 아주 불편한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방금 들으셨나요? 똑깍똑깍똑깍 또는 띵띵띵 이런 게 아니라 뚝뚝뚝뚝 <laughs> 이런 소리가 들려요. 독특하네요. 그동안은 GT 모드, 즉 그랜드 투어링 모드로 주행을 해봤는데요. 잠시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바꾸고 가속 페달을 밟아봤는데 와, 이거 파커 사운드 들으셨죠? 엔진 사운드 굉장히 좋네요. 앞서 설명했듯이 이 차량의 가속 성능, 소위 제로백은 즉 정지에서 시속 100km에 이르는데 3.3초밖에 걸리지 않아요. 이렇다 보니 잠깐 잠깐 밟았을 때도 꽤 높은 출력과 그리고 토크, 가속 성능이 발휘됩니다.
또 한편으로 이렇게 요철이 많은 도로를 지나갈 때는 꽤 거칩니다. 앞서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긴 합니다만 부연 설명하자면 이 차량에는 4리터 트윈 터보 가솔린 엔진이 달려있고 최고 출력이 포털에는 690대로 되어 있지만 이 차량의 이름 707에서 알 수 있듯이 707마력까지 힘이 발휘되고요. 최대 토크도 91.8kgm에 달합니다. 따라서 이 차의 성능을 받치기 위해서는 서스펜션도 꽤 단단하면서 견고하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다만 반응형 서스펜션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감쇄를 합니다만 이 거친 도로를 지날 때는 여지없이 식탁거려요. 대신 부드러운 과속방지턱을 넘어갈 때는 또 그에 맞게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즉 노면에서 올라오는 충격이나 요철이 크지 않고 부드러울 때는 아주 부드럽게 넘겨주고요. 충격이 갑자기 들어오거나 클 때는 쿵 하면서 한 번에 감쇄시켜버리는 그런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 차량은 고급스럽게 보이지만 한편으로 퍼포먼스 카이다 보니까 그에 맞게 거친 면들이 공존합니다. 소위 말하는 제로백, 즉 정지에서 시속 100km에 이르는 속도를 측정하는 테스트는 아닌데 지금 비가 오고 있다 보니까 가속 페달을 반 정도만 밟아서 이 차량의 가속 성능을 잠깐 맛보겠습니다. 주행 모드를 스포츠 플러스로 놓고요. 다양한 영상을 찍으려고 의도했는데요. 이렇게 운전자 시점에서 갈무리 해야 될 것 같네요. 영국 자동차 브랜드 애스턴 마틴의 DBX, 그 중에서도 고성능 모델인 707의 제원, 그리고 특성, 가속 성능 등을 간단하게 스케치해 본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애스턴마틴 DBX707 관련 영상 짧지만 흥미로웠다면 공감, 다음 컨텐츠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